2025년 8월에는 56년 원숭이띠에게 오랫동안 기다렸던 가슴 뛰는 변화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덕분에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소통의 시간이 늘어나며 소소한 즐거움과 금전의 흐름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될 기운이 자리 잡습니다. 그동안 실망했던 재물 문제나 가족과의 갈등 등 속으로만 알아온 걱정들이 한 번에 풀릴 수 있는 달이 준비됩니다. 이번 달 영상에서는 아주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행운의 습관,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작은 실천 방법, 그리고 가족과 더 화목해지는 소통 꿀팁까지 정말 쉽고 따뜻하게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기대되는 일이나 특별한 바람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은 기운이 더 크게 들어올 거예요. 그럼 56년생 원숭이띠의 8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8월은 잎이 무성한 여름이 점차 끝나고 조금씩 시원한 바람이 찾아오는 길목에 해당하는 시기입니다. 갑신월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원숭이띠에게는 지나온 경험이 멋지게 정리되고 새로운 출발을 준비할 수 있는 밝은 에너지가 퍼집니다. 특히 올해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부드러운 흐름과 더해져 갑신월의 힘찬 기운이 원숭이띠 본연의 지혜와 빠른 판단력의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올 한 해의 사주 흐름과 이달의 분위기가 잘 어우러져 원숭이띠에게는 함정 없는 부드러운 물길처럼 무엇이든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는 환경이 펼쳐집니다. 원숭이띠에게 이번 8월에 기대할 수 있는 가장 큰 좋은 점은 바로 여러 사람의 다양한 생각을 한데 모으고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길을 찾아내는 능력이 또렷하게 살아나는 부분입니다. 평소에도 눈치가 빠르고 준비성이 강한 원숭이띠지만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더 쉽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내가 가진 지식이나 기술로 누군가를 이끌거나 조언을 해주면서 덕을 쌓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분위기는 가족, 이웃, 지인 관계 모두에 같이 적용돼 쌓였던 오해가 풀리고 신뢰와 응원이 오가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8월에 꼭 해볼 만한 일로는 나 자신을 좀 더 믿고 내가 해보고 싶었던 일을 작게라도 직접 실행해보는 것입니다. 잠시 미뤄둔 공부, 손재주를 살린 만들기나 동호회 활동 또는 작은 여행이라도 좋으니 새로운 경험을 스스로 찾아 나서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이 시기에 밝은 기운이 빠르게 내 편이 되어 작았던 시도가 생각지도 못한 긍정의 결실로 넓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8월에는 내 주변에서 좋은 일이 연달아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내가 도왔던 사람이 고마움을 표현하거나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잊고 있던 옛 인연이 다시 다가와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해오던 일에서 그 성과를 인정받거나 작은 선물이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되는 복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꼭 눈여겨볼 것은 내 마음속으로 아, 이건 꼭 해야겠다 느껴지는 것이 있다면 절대로 주저하지 말고 바로 시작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작은 결정이 앞으로 큰 변화를 가져오는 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용기 내어 도전해보면 정말 좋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달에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너무 많은 것을 혼자서 해결하려고 욕심내거나 뭔가를 서둘러 끝내려는 조급함뿐입니다. 혹시 어려워 보이거나 해결이 더딘 일이라도 이번 달에는 내 곁에 조언자와 좋은 친구가 충분히 더 있으니 함께 상의한다면 훨씬 수월하게 풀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답이 되고 내 마음을 긍정적으로 유지하면 결국 좋은 길로 나아가는 힘이 생기는 운이니 밝은 마음과 여유, 그리고 자신감이 이번 8월의 최고의 방패이자 복이랍니다. 다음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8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8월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변곡점이 되는 시기라서 기운이 바뀌는 변화의 흐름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요. 특히 갑신월은 원숭이띠와 궁합이 잘 맞는 달로 자칫 느슨해지거나 소극적이기 쉬운 계절 변화 속에서 새로운 활력과 희망의 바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하고 재치가 넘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8월에는 그 재치와 순발력이 유독 빛을 발할 계기들이 곳곳에서 생깁니다. 갑신월의 신선한 매력이 원숭이띠의 열정과 잘 맞닿으면서 새로운 인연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흐름이 그려집니다. 이 시기는 변화를 받아들이는 힘, 그리고 돌발 상황에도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한층 커진다는 점이 두드러집니다. 원숭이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복잡하거나 어려운 일이 생겨도 순간순간 기지를 발휘해 손쉽게 풀어나가는 기운이 강해진다는 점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원숭이띠의 지혜로움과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더 높이 인정하게 되고 힘들다고 생각했던 일도 손쉽게 웃으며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 그 자체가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평소보다 정보에 더 민감해지고 예전에는 놓쳤던 기회를 잡게 되는 운이 들어오니 똑똑한 원숭이띠의 장점이 자연스럽게 부각됩니다. 이번 달 꼭 해야 할 일은 배운 것을 적극적으로 주변과 나누고 새로운 정보를 스스로 찾아보고 활용해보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다양한 모임이나 소통 자리에 얼굴을 비추고 작은 일도 직접 챙기는 습관을 들이면 예상보다 훨씬 많은 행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보다 부지런하게 움직이면 새로운 일거리나 소소한 재물운이 견고하게 따라오게 됩니다. 8월에는 지인이나 오랜 인연과 연락이 닿으면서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크게 도와주거나 잊고 있던 재능이 다시 빛을 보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이로 인해 오래된 고민이 쉽게 풀릴 수도 있고 오히려 새로운 목표가 생겨서 삶이 더 활기차지는 계기가 찾아옵니다. 또 한 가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내게 먼저 찾아오는 제안이나 예상치 못한 만남입니다. 주변에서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누군가의 소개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일이 생기면 그 안에 뜻밖의 큰 행운이 숨어 있으니 꼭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혹시 겉으로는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도 그 안에 귀한 기회가 담겨 있으니 적극적으로 자세를 취해보면 좋겠습니다. 다만 8월에는 한 가지만 조심하면 됩니다. 너무 많은 일에 한꺼번에 손을 대는 것 또는 주변의 모든 부탁을 무리하게 다 들어주는 것을 살짝만 경계해 주세요. 그렇다고 기운이 나빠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흐름을 만나면 나에게 꼭 필요한 일과 그렇지 않은 일을 구분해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연습을 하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 시기에 분산된 에너지와 시간만 가볍게 조절하면 큰 어려움 없이 모든 것이 내 편이 되어주는 달이 될 것입니다. 8월의 변화와 기운을 가볍게 마음에 품고 내 안의 지혜와 기지를 유쾌하게 발휘한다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보람과 웃음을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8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나무와 불의 흐름이 함께하는 해이기 때문에 8월의 금전운은 마치 바람에 흔들리는 가지처럼 변동이 있지만 그만큼 신선한 기운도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특히 갑신월은 활력이 샘솟는 기운의 달로 원숭이띠에게는 적극성이 커지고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한 기회를 포착하는 시선이 그 어느 때보다 살아납니다. 8월의 흐름에서 원숭이띠 분들은 평소 갖고 있던 밝은 성격과 재치가 생활 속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하며 주변에서 작은 금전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에 가장 눈에 띄는 좋은 점은 작지만 꾸준한 수익이 여러 가지 경로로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친구나 가족이 추천하는 소소한 일거리 혹은 취미로 시작했던 활동이 뜻밖의 수입으로 이어지는 상황이 펼쳐지므로 일상에서 작은 변화를 주거나 평소 안 해보던 일에 한번 용기 내보는 것도 올해 8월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번 달에 꼭 하셔야 할 것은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나 필요 없는 물품을 정리하고 나눠보는 것입니다. 집안 정리나 간단한 물품 판매 혹은 재활용을 통해 의외로 시원함과 함께 생활비에 플러스가 되는 수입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오래된 인연에게 연락이 오거나 예전에 알고 지냈던 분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올 수도 있으니 연락처 정리도 소홀히 하지 않는다면 더 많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8월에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자신이 그동안 배워온 경험이 예상치 못하게 금전적 보상으로 연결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나 지인이 도움이 필요하다며 조언을 구하면 그 작은 조언이 상대의 발전으로 이어지고 감사의 표시로 선물이나 소정의 사례를 받게 되는 식입니다. 이런 흐름은 자신감도 끌어올리고 주변과의 관계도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꼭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연락이 자주 오거나 오랜만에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생기는 순간입니다. 이때는 망설이지 말고 상대의 제안이나 부탁을 한 번쯤은 여유롭게 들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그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조금 조심해야 할 부분이라면 새로운 일에 덥석 뛰어드는 것보다는 자신이 이미 잘 아는 분야나 친근한 사람을 중심으로 금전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혹시 금전적으로 염려되는 일이 있어도 이번 달에는 자신감과 주변의 응원이 든든하게 함께하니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고 느긋하게 천천히 움직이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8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8월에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기운이 강하게 깔리면서 원숭이띠 분들께 금전적으로 힘이 되어줄 수 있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이번 달에 특히 좋은 풍수용품 첫 번째로는 밝은 색상의 황동 코끼리 장식품이 있습니다. 황동 재질의 코끼리는 집안이나 사무실 입구 근처에 두면 돈이 모이고 새 기회를 열어주는 상징이 강해 실제로 마음의 안정을 주면서 자연스럽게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투명한 수정구입니다. 이 수정구를 거실 또는 서랍장 위에 올려두면 깨끗하고 순수한 흐름이 집안 전체로 퍼져 뜻하지 않은 곳에서 금전이 들어올 길을 열어줍니다. 세 번째로는 푸른색 돈나무 화분이 매우 좋으니 베란다나 집안 북쪽에 두면 자연의 기운이 흘러들어와 금전의 순환을 활발하게 도와줍니다. 이달에는 원숭이띠 분들만의 특별한 유연함과 순발력이 재물운에서 큰 힘을 발휘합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을 유지하면 곁에 있는 사람들이 새로운 정보나 기회를 알려주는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8월은 주변과의 대화나 소통을 통해 금전적으로 좋은 소식이 들어올 확률이 올라갑니다. 황동 코끼리 장식품을 가까이 두면 귀인을 만나거나 신뢰할 수 있는 동료를 통해 살아있는 정보가 들어오면서 예상치 못한 재물이 들어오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스스로를 열어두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람과 인연을 맺었을 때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투명한 수정구는 머릿속이 깨끗해지고 돈을 어떻게 쓸지, 어떻게 모을지 현명하게 판단하는 힘을 더합니다. 그동안 망설였던 금전 관리 방법이나 오래 고민했던 투자도 이번 달에는 한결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푸른색 돈나무 화분은 늘어난 지출이나 갑작스러운 돈 쓸 일이 있어도 다시 빠르게 재정이 회복되고 잃는 것보다 얻는 것이 더 많아지는 힘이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8월에 특히 주변과 함께하는 일이 많아지면서 우연히 새로운 동일, 새로운 모임, 아니면 오래된 친구와의 재회에서 금전적인 기회가 생기는 흐름도 함께 들어옵니다. 만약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긴다 해도 그로 인해 더 큰 기회를 얻고 막혔던 재물운이 뚫리는 구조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번 달에는 혹시라도 손재수가 있더라도 그것이 곧 더 큰 행운으로 변환될 수 있으니 실제로 걱정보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변화에 유연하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원숭이띠 분들만의 지혜가 8월에는 누구보다 강하게 작용해 금전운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야 자연스럽게 좋은 흐름이 따라오고 풍수용품을 활용할 때 그 효과는 배가 되어 더욱 큰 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56년 원숭이띠의 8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8월에는 16일과 28일이 금전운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날입니다. 이 두 날은 평소보다 마음이 한결 가볍고 귀한 소식을 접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16일에는 오랜만에 안부를 묻는 지인이나 가까운 친척을 통해 뜻밖의 도움이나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는 태도가 필요하며 작은 선물이나 감사의 표시를 하게 되면 마음의 빚도 씻겨 내려가고 금전적으로도 흐름이 좋아집니다. 28일은 본인이 가지고 있던 오래된 고민이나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에 새로운 실마리가 나타나는 날입니다. 이 날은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의 가치를 누군가와 나누는 과정에서 좋은 평가를 받거나 그 대가로 보람과 금전적인 기쁨까지 따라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올 8월에 특히 원숭이띠 분들에게 좋은 점은 잠시 멈춰 있었던 기운이 다시 활발하게 움직이며 일상의 소소한 변화에서도 큰 기쁨과 만족을 발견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오랫동안 노력해온 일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시기라 작은 성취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겨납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주변에 좋은 기운을 전하며 새로운 인연이나 정보가 쉽게 들어오게 만듭니다. 이달에는 가족이나 친구와의 작은 만남, 또는 이웃과의 따뜻한 인사가 예상보다 큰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 친근하게 말을 건네고 서로의 이야기를 마음에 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또한 을사년의 흐름이 갑신월에 들어서면서 원숭이띠는 자신이 가진 오랜 경험과 성실함이 높이 평가받는 흐름을 만나게 됩니다. 혼자서 움켜쥐고 있던 생각이나 남모르게 해온 노력이 인정받는 기회도 늘어나니 미뤄왔던 일이나 꼭 하고 싶었던 활동이 있다면 이달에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시작해 보셔도 됩니다. 특히 주변의 권유나 조언이 새롭게 다가오고 생각보다 쉽게 결실로 이어지는 구조이니 주저하지 말고 열린 마음을 실천하세요. 혹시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계획 밖의 소비가 생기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이번 달 원숭이띠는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거나 작은 선의를 베풀었을 때 그 복이 배가 되어 돌아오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주변을 위해 쓰는 작은 지출이 결국 본인에게 더 큰 금전운으로 돌아오는 착한 순환이 펼쳐지니 넉넉한 마음으로 흘려보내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주저하지 말고 나누신다면 이달은 풍요로움과 감사함이 한가득 채워집니다.